백호찡 구독했어? 뭐? 구독 안 했어? 가자! 여러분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하셨죠? 자, 오늘 로얄이 새로운 신규 로얄 나온 거지 않습니까? 그렇죠? 더군다나 안 깔 수가 없는 이유, 바로 토끼귀가. 원래는 루나 서버에서 3, 40억, 3, 40억을 호가하던 아이템입니다, 여러분. 자, 한번 가보자. 과연 30만원으로 토끼귀가, 아, 솔직히 저는 특대 취급 안 하겠습니다. 사실 특대는요, 메이플 캐릭터가 있는 것보다는 현실 세계에서 딱, 내 여자가.
왜 이러는 걸까요?
오케이, 썸네일 뽑았다. 우리 여편이 나편이 되고 누가 할 건데 썸네일 뽑았다. 자, Go! 자, 별똥별. 쌀 뭐야? 이거 쌀 보지도 않았네. 자, 별똥별. 쓰레기 같은 망토 같고, 딱 봐도 누가 봐도. 자, 일단 쓰레기 하나 나왔고. 쓰레기 나와. 야, 쓰레기 같은, 야, 쓰레기가 쓰러지고 쓰레기. 휴지의 명예라. 아, 휴지는 뭔 휴지입니까? 남자인데 저도. 가자! 나비선! 그대로. 꽃나비 100% 스라베. 저 스라베 뭔지 모르거든요. 이건 느낌만 봐도 스라베. 모자네요. 스라베 하나. 톡! 자, 이거 아니냐. 흐름이다. 흐름 만드는 거지. 야, 워밍업 30만 단계에서 이거 지금 야, 벌써 두 개 실화야? 야, 오늘 날이다. 날 잡았다. 다 일어서서 준비해라, 여러분. 자, 하늘 꽃나비 나왔네. 이건 달달하다. 완두콩 말풍선. 자, 블록 스냅백. 하늘 꽃나비 스라베 무기 또 나와버렸죠. 지렸고 오졌고 그대로 한 번 더 쫙. 블록 스냅백 또 스라베? 그렇지, 특대. 버리는 거지만 나왔다는 거에 감사. <laughs> 자, 시원 냉장고. 아, 백호. 아, 우리 백호 여기 있는데 역시 백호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건가? 아, 백호 미만 잡인 건가? 구독! 자, 근데 주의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면 주의사항. 이걸 보면서 어? 뭐야? 왜 이렇게 잘 떠? 나도 까봐야지 라는 생각 가지고 있는 바로 당신! 저도 놀라운 거니까 그 생각 접어두세요. 오케이? 자, 눈 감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ucky seven! Go! 나오냐? 토끼야!
마지막에 냉장고랑 완두콩 비율 1대1이면 2만원 값이다잉.
근데 냉장고 완두콩 비율 1대1이요? 누가 봐도 지금 1대1이 안 되는데요? 누가 봐도 지금 이거는 그냥 털리고 있는데 지금 냉장고가? 이거 안 준다는 마인드죠? 그쵸? 고! 꽃나비 스라베 하나 올려주십시다. 고! 용맹 백호! 하늘 뽕뽕 뿅뿅 블록 스냅백 고! 나른나른 이게 졸라 뜨네요. 마지막에 토끼기냐 스라벨이냐 아니면 잡것이냐. 지금! 아, 나르네요. 좋아. 근데 여러분 결과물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개합니다. 총 특대 하나, 토끼귀 4개, 스라벨은 14개가 뜹니다. 자, 그러면은 이 스라벨을 제가 갖고 있어 뭐 하겠습니까? 이거 완벽하게 피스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콜? 자, 돌려보자고요. 가자. 지대로 한번 뽑아보자. 살랑 꽃망울. 우선은 뭐 신발 많이 있으니까 베리타스가 나오면은 이번 스라벨에 들어가기 때문에 <clears throat> 베리타스는 무조건 넣을 거고요. 바로 일단 바를게요. 여지없이. 별의 기록자. 아하. 별의 기록자. 이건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필요도 없는 건데요. 이렇게 되면 이제 블랙 라벨에서 베리타스가 뜨거나 아니면은 마라벨에 50 떠버리면은 정말 놀랄 노자가 되는 거죠. 고! 과연! 짠! 이게 어떻게 마라벨이야? 야, 잠깐만. 별의 기록자 얼마야? 잠깐만. 별의 기록자 야, 어떻게 별의 기록자 더 비싸냐? 이게 말이 돼? 가주아! 소원 배달원 유니폼. 유니폼 2억 1천만 원. 야, 얘는 킵하자. Go go go! Go go go! 짠! 뭐야, 씨발 이거. Go! 짠! 아! 아, 씨발. 아니, 마라베 뜨고 언제부터 기분이 안 좋았었던 거야. 어? 야, 이럴 거면 그냥 나머지 무기 하자. 자, 가요. 여지없이 빠바! 여명의 피해! 거기다 6개월짜리 공마 30장 나옵니다. 여기서 해코나 뜨면 되니까 가자. 제발 일단. 야, 이건 뭐 어이가 없지만 이렇게 뽑아도 되는 거 맞는지 모르겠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제가 도박을 하나 제안하겠습니다. 이 사령 책적을 돌릴 겁니다. 피스랑 스라베 값을 제공해 주시는 분에게는 아, 하필 걸린 게 우리 길드원 야쿠님이신데요. 얼마 드려야 하나요? 2억입니다.
해쿠 뜨면 만원 버스 탑니다.
자,
나도 해쿠에 만원 얻습니다.
가립니다. 동서남북 끌어 가자 제발 고! 자, 일단은 헤어 쿠폰 조졌고요. 저는 가져갈 수 있는 돈은 없습니다. 고! 아, 마음의 선물이나 드릴게요, 야쿠님. 자, 이거 받아가세요. 야쿠님 죄송합니다. 제가 레벨이 10이라서 예, 드릴 수가 없겠네요. 이거 안 준다는 마인드죠? 그쵸?